네, 오늘 아침 네, 저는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네, 이게 야, 뭐 저게요. 네, 이거를 작년 네, 작년 팔월 달에 에, 어, 칠월 이십일일 날 네, 제가 이 방으로 옮겨왔어요. 네, 여성 쉼터인데요. 여성 쉼터인데 예, 처음에 제가 입주했던 곳은 네, 목사님하고 네, 같이 사는 네, 집이었어요. 그러다가 네, 이거는 네, 외채죠. 네, <laughs> 목사님하고 뚝 떨어진 네, 뭐 한 네, 삼 분 거리, 오 분 거리, 네. 아무튼지 네, 제가 여성 쉼터 네, 네, 아무튼지 간에 네, 저기요. 네, 작년 칠월까지 살던 곳에서 네, 칠월 이십일일 날, 네, 이십일일 날 네, 일로 옮겼어요. 제가 여기에 입주한 건 네, 삼월 이십구일이고요. 네, 청와대에서 예, 이십칠 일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네, 이십삼 일 동안 집에서 이십육 일이고 네, 맨날 네, 왜 더하기 일을 하더라고요. 네, 청와대에서 이십삼 일 동안 네, 굶어 죽기 위한 단식을 했어요. 네, 그러고 집에서 나오기 전에 너무 쌩쌩하면은 한 삼 일쯤이면 네, 숨이 죽을 줄 알았는데 네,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숨 안 죽었더라고요. 아무튼 이십삼 일을 이십삼 일이나 버티는 네, 그 고역을 네, 좀 줄이기 위해서 <laughs> 네, 삼 일 동안 집에서 굶었는데 네, 그게 네, 아무 소용없었어요. 아무튼 이십삼 일 네, 버티고 버텼는데 제 육신이 네, 검찰 손으로 떨어지면 네, 안 되겠다 싶어서 네, 청와대, 문재인 정부의 청와대인데 네, 네, 저는 네, 이 부분을 네, 문재인 대통령님께 네, 직, 직접 네, 확인하고 싶어요. 왜 네, 문재인 정부의 저, 저기 청와대인데 제가 왜 거기서 삼월 이십, 네, 삼월 구일부터, 어, 삼월 칠일부터 네, 삼월 이십구일까지 굶어 죽기 위한 네, 단식을 해야만 했는지 네, 전혀 몰랐던 것인지 아니면 네, 알면서도 네, 방치했던 것인지, 방치를 하셨다면 왜 네, 방치를 해야 했고 몰랐다면 네, 어떻게 예, 몰랐던 것인지 네, 네, 문재인 대통령님부터 네, 부터 네, 대답을 들어야 되겠네요. 네, 지금 네, 제가 생각했던 구도가 아니에요. 네, 이 사람들 네, 저기 제 서류를 전부 고쳐놨어요, 지금. 네, 이것도 네, 한 이건 네, 한 서너 달 전에 네, 아마 한 두 달 전에도 네, 제가 네, 확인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네, 지금 네, 이게 엉뚱한 서류가 지금 네, 고쳐놨어요. 네, 이제는 네, 네, 문재인 대통령님께 네, 제가 삼월 네, 칠일부터 네, 네, 삼월 이십구일까지 제가 청와대 그 저기 분수대 광장에서 네, 굶어 죽기 위한 단식을 시작했다는 거 알고 계셨는지. 네, 그거 네, 몰랐다면 네, 어떻게 네, 모를 수 있는 건지. 네, 그 몰랐던 원인이, 몰라 했던 내 원인이 무엇이었던 것인지, 네, 대통령님은 네, 어떻게 네, 판단하시는지. 예, 윤석열 정부도 네, 지금 네, 대통령 자체가 불통이죠. 네, 문재인 대통령이 네, 정말 네, 고심하셨던 것은 네, 불통이 아니고 소통이었을 거예요. 네, 저는 소통이었다고 네, 믿고 있어요. 네, 그분도 역시 죽음을 각오하지 않았다면 네, 실패할 경우는 네, 아주 네, 저기 네, 그야말로 네, 풍지박산, 풍비박산, 네, 저기 뭐야, 네, 뭐 노무현 대통령의 네, 뒤를 이어서 네, 정말 네, 그런 식의 원치 않는 죽음을 당할 수도 있고 네, 감옥살이는 두렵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지 간에 네, 저도 감옥살이 두렵지 않았어요. 죽음도 두렵지 않았어요. 네, 죽음을 네, 그렇게 그냥 네, 일상적으로 생각하도록 만들어주신 네, 검찰 왕국이 아주 고마웠어요. 네, 죽음에 대해서 네, 정말로 네, 네, 저만큼 네, 생각하는 것도, 생각한 사람도 네, 드물 것 같아요. 네, 내가 어떻게 죽으면 대한민국을 네, 똑바로 일으켜 세울까. 네, 그거 삼십이 년이나 연구, 아, 네, 이거네요. 네, 내가 어떻게 죽어드리면 대한민국을 네, 똑바로 네, 일으켜 세워드릴까.
네, 여기서 또 본질이 나오네요. 네, 아무튼지 간에 네, 조작해 주시는 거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이렇게 조작하고 저렇게 조작하고 네, 그렇다고 해서 조작했다는 사실이 숨겨질 수 있을까요? 네, 너가 미친년이다. 네, 우린 조작한 일 없다. 이거 원래부터 네, 이렇게 작성된 거 맞아. 네, 그럴 수가 있을까요? 네, 국민이 어떤 판단을 하실 것이며. 네, 저작권 네, 예, 심의조정위원회는 네, 이거 네, 심의조정에 있는 네, 그 조서까지 다 네, 고쳤을까요? 아니면 네, 심의조정위원회는 네, 조서가 없기 때문에 자기들 마음대로 얼마든지 고칠 수 있다고 작정했던 걸까요? 네, 아무튼지 간에 네, 이것저것 네, 확인할 게 너무 많잖아요. 네, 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 네, 제가 삼월 구일부터 네, 삼월, 네, 이, 삼월 칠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 네, 그때 저기 청와대 그 네, 분수대 광장에서 왜 굶어 죽기 한 내 단식을 네, 정의구현 사제단에는 제가 네, 알렸어요. 네, 신부님들 네, 정의구현 사제단이 네, 제가 그렇게 거기서 네, 단식 네, 단식을 하고 있고 네, 그리고 네, 단식하고 있다는 거를 네, 정의구현 사제단에 네, 알렸다는 사실을 네, 알고 계셨는지 안 계셨는지 네, 그것도 네, 확인을 해봐야죠. 네, 대통령님이 예, 몰랐고 정의구현 사제단도 몰랐다면은요. 네, 이거는 네, 정확하고 명확하게 네, 진단을 해야만 피해자가 예, 피해자의 그 네, 저기가 제 아무리 애를 써도 네, 그게 네, 보도될 수 없고 네, 네, 국민이 네, 알 수가 없다면요. 국민이 알 수 없는 원인이 무엇인지 네, 그거부터 네, 국민이 알아야 될 거는 네, 반드시 네, 알아야죠. 네, 왜 삼십이 년이나 네, 검찰 왕국을 상대한 네, 맞짱뜨기 네, 왜 네, 제가 네, 이거를 이렇게 붙여놓고 계속해서 네, 이거를 어떻게 그냥 풀어버릴까, 속 시원하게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 위대한 대한민국의 네, 위대한 대한민국의 네, 위대한 대한민국이 네, 우리들의 네, 그 네, 간절한 염원이 되고 네, 행동강령이 되고 목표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버리기 위해서 네, 내가 어떤 글을 작성하고 어떤 동영상을 네, 만들면 네, 이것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위, 네, 향한 네, 그 역사가 시작 것인가. 네, 저 그거 네, 연구하고 있어요. 그런 차원에서 네, 제가 삼월 구일부터 네, 삼월, 아, 삼월 칠일부터 네, 삼월 이십구일까지 청와대 앞에서 청와대 분수대 광장에서 네, 단식을 하고 있었다는 거. 단식 투쟁 아니에요. 네, 그냥 단식하고 있었어요. 그냥 네, 피켓 하나 만들어 놓고 네, 단식하고 있었어요. 네, 그거 정의구현 사제단에는 알렸어요, 제가. 네, 알고 계셨는지 몰랐, 예, 알 수가 없었는지. 네. 그리고 네, 문재인 대통령님은 네, 그 보고를 네, 받으셨던 것인지, 네, 받으실 수 없었던 것인지. 네. 네, 이제는 네, 좀 네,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네. 그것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